789번. 자, fx는 이렇게 주어져 있고 구간 1, 무한대에서 증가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은 이렇게 했죠. F'x는 x 플러스 1의 제곱 a e의 ax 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 x 플러스 1 붙이고 마이너스 e의 ax 제곱 그대로 적고 분모 미분 이렇게 되죠. E의 ax 제곱 분자 이렇게 묶으면은 ax 플러스 a a 마이너스 1, 자, 이렇게 됩니다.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죠. 자, 1보다 큰 쪽에서 항상 분모는 항상 0보다 크게 되겠죠. 자, 이것도 항상 0보다 크고, 그러므로 ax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이게 0 이상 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y로 둡시다. 이거를 y로 두게 되면은 y는 a로 묶으면은 x 플러스 1 마이너스 1, 항상 정점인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을 지나게 되겠죠. 되겠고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1, 이게 1입니다. 1일 때 이렇게 되면 되죠. 그죠? 또는 이렇게 같아도 되죠. 그죠? 이상이니까, 0 이상이니까. 그러면은 뭐 기울기를 구해야 되고 대입해도 되고요. 자, 1을 넣었을 때 1을 2다 대입하면은 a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0 이상 되면 되잖아요. 그럼 2a가 1 이상 되고 a가 2분의 1 이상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, 기울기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두 칸 가서 한 칸 가죠. 2분의 1이죠. 그럼 이 기울기에 해당되잖아요. A가 2분의 1 이렇게 되죠. 그럼 이 2분의 1보다 커지기만 하면 되잖아요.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. 이래. 어쨌든 이게 최소값을 구하니까 2분의 1이 되죠.